네, F 삼십 CIC 모델 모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커버를 벗겨주시고요. 그리고 네, 여기 전원선이 파워가 두 개 있어요. 두 개 모두 뽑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여기, 여기 보이시는 스크류 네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공조기 선 잘 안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선 잡고 그냥 뽑으시면 돼요. 선하고 커넥터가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 헤드 유닛에 네 개 스크류, 네 개 나사 또 풀어주시면 돼요. 헤드 유닛을 제거했고요. 캔 통신선 뺄 때는 이 집게 손가락 두 개로 잡고선 들어 올려주세요. 네, 그게 제일 편합니다. 그 다음에 모니터에 있는 스크류 두 개를 그냥 들어 올리면 바로 빠집니다. 네. 스크류를 손으로 누르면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빼주세요. 아니면 네, 이렇게 네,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. 네, F 삼십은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이 커버를 커버에 있는 십 밀리미터 이 두 개를 십 밀리미터 두 개를 끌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. 네, 끌고 나서 그냥 이렇게 살짝 커버를 제껴주시면 이렇게 떨어져요. 네, 다음 작업은 또 캔 케이블. 에프 삼십은 씨아이씨이기 때문에 요 마이크선하고 옥스선 모두 이용하셔야 됩니다. 여기도 광 케이블이 있네요. 광 케이블은 쉽게 이렇게 뽑으시면 되고, 광 케이블을 먼저 이식하겠습니다. 잭방이 잭으로 원래 있던 오리지널 선하고 음, 이렇게 꽉 물려주시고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바닥 이쪽, 이쪽으로 뺄 거예요. 요거를 옥수선도 빼야 됩니다. 왜냐하면 옥수선을 정리를 예쁘게 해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은 이 바깥으로 빼서 해야 돼요. 이렇게 선이 이쪽으로 나왔고요. 요 꺾인 선, 꺾인 선을 여기 껴주세요. 여기 껴주시고 들어갔던 자리와 동일하게 원래 순정선이 있었던 자리로 이 선도 요 밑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이 선을 아래로 넣어야 되는데 짧거든요. 그럼 헤드 유닛을 지금 조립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쪽으로 살짝 넣어놓고 넣어 놓으시고 넣습니다. 캔 케이블 잡아당기시면서 넣어주시면 돼요. 옥스선을 여기 안에다가 넣으셔서 이렇게 쭉 따라가셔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, 네, 모듈을 꺼내주시고요. 아까 여기 연결된 선들 다 연결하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뭐 선 연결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. 네, 모듈 스위치 일, 이, 삼. 네, 일, 이, 삼만 on이고, 유에스비 케이블, 유에스비 케이블은 요, 여기다 빼주세요.